자금조달계획서 그냥 대충 써도 되는 줄 아셨죠? 그런데 이거 잘못 쓰면 자금 출처 조사에 세무조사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진짜 귀찮고 골치 아픕니다. 특히 자주 실수하는 항목 세 가지, 이것만 조심해도 시간, 에너지, 돈 낭비 안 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 그 실수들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체크포인트는 바로 자기자금입니다. 내가 번 돈은 보통 은행에 예금하거나 주식 같은 금융상품에 투자되어 있죠. 그런데 내가 번 돈보다 예금이나 투자 금액을 더 크게 쓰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십 년 동안 내 연봉이 일억이니까 예금액에 십억 쓰는 건 이상하다고 생각을 안 해요. 그런데 국세청은 내가 세금을 얼마 냈는지 신용카드를 어디에 쓰는지 다 알고 있어서 내가 쓴 금액만큼은 고려를 해서 예금액에 적어주어야 해요. 즉 내가 만약 연봉이 일억 원이라고 해도 실제 사대보험, 세금, 신용카드 사용액 등을 고려하면 가처분 소득은 칠천만 원이니까 자금조달계획서에 예금액이나 투자금 원금을 적을 때는 가처분 소득 칠천만 원에서 십 년을 고려한 칠억 원이 최대치 금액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만약 번 돈보다 더 많은 금액을 써야 하는 상황이라면 그 차이 나는 금액이 어디서 났는지, 즉 자금 출처를 어떻게 설명할지 미리 준비해두는 게 중요해요. 두 번째는 현금 등 그 밖의 자금 항목입니다. 최근에 현금으로 무언가를 결제하신 기억이 있으세요? 아마 없으실 거예요. 그만큼 현금은 이제 거의 사용되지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금조달계획서에 보유 현금 금액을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심지어 몇억 원까지 적으신다는 거는 우리 집 장롱 속에 구린내 나는 돈이 이렇게 있어요 라고 손들고 신고하는 꼴이에요. 그럼 국세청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현금을 받고 매출 신고하지 않은 금액은 아닌지 궁금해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항목에 큰 금액을 적는 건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보유 현금에 체크하고 금액을 크게 쓰는 순간 국세청은 이 돈 어디서 났지? 하고 자세하게 들여다볼 수밖에 없거든요. 혹시라도 현금으로 자금을 마련했다면 그 출처를 명확하게 증빙할 수 있어야 해요. 그렇지 않다면 이 항목은 건드리지 않는 게 상책입니다. 세 번째는 그 밖의 차입금입니다. 이 항목에는 가족이나 지인에게 빌린 돈을 적게 되는데요. 특히 부모님에게 차입한 경우가 많죠. 특히 이자 천만 원까지는 증여세 안 내도 된다는 얘기만 듣고 이억 원을 무이자로 빌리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리고 차용증 하나 써놓고 이제 끝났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이자를 천만 원까지 안 받아도 증여세를 부과하지 않겠다는 것이지 원금 이억은 상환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보통 몇 년 지나면 이제 국세청도 모르겠지 하고 원금을 상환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부모님에게 원금 상환을 하지 않으면 이건 차입이 아니라 증여로 봅니다. 에이, 내가 언제 상환하는지 국세청이 일일이 체크할까요? 라고 생각하시죠? 네, 체크합니다. 가족 간 차입인 경우 국세청 전산에 등록해놓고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서류까지 보내서 체크하는 곳이 국세청이거든요. 가족 간 차입 칸에다가 차입금을 쓸 거라면 언제 어떻게 원금과 이자를 갚아나갈 건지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놓고 적으셔야 돼요. 단순히 지금 당장만 모면하자라고 생각했다가는 나중에 원금을 안 갚았다고 증여세를 맞을 수도 있거든요. 증여세의 경우 십오 년 뒤까지 쫓아다닐 수 있으니 마음 편히 주무시려면 계속 갚아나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셔야 해요. 자, 여기까지 자금조달계획서에서 자주 발생하는 실수들을 알아봤고요. 이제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 부분도 알려드릴게요. 아파트 계약을 하게 되면 계약금 이체하기 이 주 전부터 계약 후 이 주 후까지의 통장 입출금 내역을 국세청에 제출해야 합니다. 그래서 부동산 거래 관련해서 하나의 통장만 사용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여러 통장에서 돈이 왔다 갔다 하면 너무 복잡해지고 나중에 소명할 때도 머리 아픕니다. 그리고 혹시 여유 자금이 있더라도 출처 조사가 불안하다면 풀대출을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대출은 출처가 명확하니까 소명하기가 간단하거든요. 물론 이자 부담은 있지만 대출금을 다른 곳에 투자할 수도 있고 자금 출처가 불확실해서 증여세 등으로 거액이 추징당하는 것보다 소액의 이자를 지출하는 게 더 나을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자금조달계획서와 관련해 자주 문의 주시는 사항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부부 공동명의로 집을 사면 자금조달계획서를 몇 장 내야 할까요? 부부가 공동명의로 부동산을 살 경우 각자 한 장씩 따로 제출해야 돼요. 지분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각자의 지분에 해당하는 금액에 대해 따로 자금조달계획서를 작성해서 내야 합니다. 그리고 자금 출처 금액의 총합은 전체 매매대금과 딱 맞아야 하고요. 만약 지분 비율과 자금 출처 비율이 다르면 부부간 증여로 간주될 수 있어요. 특히 혼인신고 안 한 사실혼 관계라면 더 조심해야 해요. 이 경우엔 배우자 증여재산공제가 적용되지 않아서 증여세가 나올 수 있거든요. 둘째, 자금조달계획서는 어떻게 제출하나요? 공인중개사를 통해 거래하는 경우 보통은 중개사가 실거래 신고할 때 같이 제출하는 게 원칙이에요. 하지만 개인정보 보호 등의 이유가 있다면 직접 제출도 가능해요. 직거래로 계약한 경우에는 매수인이 직접 제출하거나 대리인을 통해서 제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셋째, 제출일 기준으로 대출이 아직 실행되지 않았다면? 대출이 예정돼 있지만 제출일 기준으로 아직 실행이 안 됐다면 자금조달계획서에는 대출 예정이라고만 적고 증빙자료는 생략해도 돼요. 단, 그냥 넘어가면 안 되고 왜 증빙을 못 냈는지에 대한 미제출 사유서를 같이 작성해서 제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거래가 완료된 이후에 추가로 증빙 요청이 들어오면 보충 제출해야 해요. 앞으로도 부동산 거래에 도움이 되는 정보 쉽고 정확하게 전달드릴 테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껏 답변드리겠습니다.